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백스윙을 시작할 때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오늘은 그 부분과 더불어서 백스윙의 중간 부분 그리고 백스윙 top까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어떤 느낌을 가지고 백스윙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움을 드리는 배우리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 제가 준비한 영상은요, 백스윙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설명을 드리려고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백스윙을 올릴 때 시작할 때는 어떤 부분으로 시작을 해야 되는지, 어떤 느낌으로 시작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중간 부분 백스윙 top에서는 어떤 형태로 클럽이나 팔이 있어야 되는지 등등 정확한 기준을 잘 잡지 못하고 있으신 것 같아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백스윙을 올릴 때 사실 테이크백을 지나서 어느 정도 높이부터는 그냥 백스윙이라고 하나로 저희가 통칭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사실 조금 설명을 하는데 어려운 부분들도 있고 받아들이시는 골퍼들 입장에서도 사실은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을 좀 자세하게 나눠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제가 말씀드릴 이 백스윙의 세 단계는 제가 만든 것은 아니고 나인라인즈라는 뉴질랜드 골프 국가대표팀 코치들이 모여서 만든 골프 이론입니다. 현재는 지지스윙이 유행을 하고 있는 것처럼 한때 굉장히 유명했던 이론인데요. 제가 사실 이 스윙을 배우면서 가장 좋다고 느꼈던 부분은 각 부분마다 좀 자세히 설명을 되어 있다는 점이 가장 받아들이는 사람 입장에서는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아마추어 분들에게도 조금 소개해 드리려고 이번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어드레스를 하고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테이크백. 근데 사실 이 테이크백이라는 게 어디까지가 테이크백인지에 대한 부분이 명확치 않았죠. 그래서 저희는 이 부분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샤프트가 지면과 평행되는 지점, 이 부분을 1번 라인이라고 부를 겁니다. 그리고 백스윙 중간 부분, 왼팔이 지면과 평행이 되는 지점까지 올라왔을 때를 2번 라인이라고 부를 거고요. 흔히 저희가 9시라고 얘기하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백스윙 top, 백스윙 top을 3번 라인이라고 부를 예정인데요. 1번 라인부터 자세히 좀 설명을 드려보면요. 많은 골퍼들이 테이크백을 시작할 때 어디로 어떤 느낌으로 시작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질문들을 사실 굉장히 많이 받는 편인데요. 좀 자연스러운 스윙을 추구하다 보니까 아마 회원님들이 그런 질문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저 같은 경우에 테이크백을 시작할 때 어깨로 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팔로 하는 것도 아닙니다.
저는 테이크백을 시작할 때 왼쪽 무릎으로 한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요. 어드레스를 하고 백스윙을 들기 전에 왼쪽 무릎과 양손이 살짝 왼쪽으로 이동하는 듯한, 아주 살짝 움직였다가 가는 듯한 동작이 있습니다. 스윙의 시작을 알리는 동작인데요. 저는 이렇게 스윙의 시작을 알리는 동작을 하면 사실 저절로 백스윙이 올라갑니다. 그렇지만 누구나 있는 이 스타트 동작은 당연히 있어야 되는 부분이고, 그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백스윙에 대해서 좀 자세한 위치나 정확한 포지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는 거니까요. 스타트 동작은 나중에 제가 따로 영상을 다룰 예정이니까 그거는 나중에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드레스를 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1번 라인, 클럽 샤프트가 지면과 평행이 되는 라인까지 가는 데 있어서는요, 어드레스를 취한 상태에서 오른손, 지금 보이시는 이 세 손가락, 엄지, 중지, 약지, 이 세 손가락을 이 세 손가락의 느낌으로 테이크백을 해주는 겁니다. 어떤 느낌으로 하실 거냐면요, 오른손 이 세 손가락으로 골프클럽의 헤드를 먼저 보낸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마치 코킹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코킹이라는 느낌보다 헤드를 먼저 움직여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지금 보시면 제가 손목만 꺾어서 들어 올리는데도 보시면 팔이랑 몸이 오른쪽으로 많이 이동하는 걸 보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걸 양손을 잡고 제가 보여드려 보면요, 오른손만 꺾는 느낌으로 하더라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모든 게 가만히 있고 손목만 들어 올리는 것이 아니라 손목만 들어 올리는 느낌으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팔과 어깨가 같이 회전하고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어드레스를 했을 때 오른손 이 세 손가락으로 헤드를 먼저 보내는 듯한 느낌으로 하시더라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른 부분들도 자연스럽게 움직여져야 한다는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드레스를 하고 오른손 엄지, 중지, 검지로 클럽 헤드를 먼저 보낸다 라는 느낌으로 하시는 거죠. 이 부분을 제가 측면으로 보여드리면요, 측면에서 보셨을 때 중요한 부분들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드레스를 하고 1번 라인을 들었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샤프트가 지면과 평행되는 높이로 들었을 때, 다시 한번 제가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1번 라인을 들었을 때 클럽 헤드, 이 헤드가 바라보는 방향은 정면이 아니라 저희가 어드레스 했을 때 숙여져 있는 상체의 각도만큼 살짝 바닥을 보는 듯한 느낌이 스퀘어입니다.
이런 느낌으로 해주셔야 저희가 스윙을 백스윙 top에 올라갔다가 자신있게 하체를 써서 스윙을 하시더라도 오른쪽으로 가는 미스를 줄이실 수 있으니까요. 스윙을 할 때 있어서 테이크백 할 때 클럽 헤드가 바라봐야 되는 방향은 정면이 아니라 살짝 어드레스 때 숙여져 있는 각만큼 바닥을 보는 듯한 느낌이 되는 거구나 라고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두 번째 포인트는 이렇게 테이크백을 했을 때 1번 라인까지 들었을 때 그 위치, 샤프트가 지면과 평행된 이 위치에 왔을 때 클럽 헤드와 손은 같은 방향에 있거나 손보다 클럽 헤드가 아주 살짝 앞에 있는 듯한 느낌이 좋은 위치입니다. 그렇지만 많은 골퍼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손보다 헤드가 뒤쪽으로 들어가면서 문제를 좀 만들어내시는데요. 이렇게 되시면 스윙을 할 때 궤도가 굉장히 많이 틀어지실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정확히 하고 계신지 체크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1번 라인에서 중요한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두 가지 하고 가장 핵심이 되는 지면과 평행이 되는 높이, 이 높이가 굉장히 핵심이 되니까요. 꼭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어드레스를 하고 오른손 엄지, 검지, 중지로 클럽 헤드를 먼저 보내는 듯한 느낌, 먼저 보내주는 겁니다. 마치 코킹이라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클럽 헤드를 먼저 보내주고 이때 옆으로 봐서 클럽 헤드가 바라봐야 되는 방향은 정면이 아니라 살짝 바닥을 보는 듯한 느낌이구나. 그리고 손과 클럽 헤드는 일직선상에 있거나 일직선상보다 헤드가 살짝 앞쪽에 있는 게 좋은 1번 라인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2번 라인 같은 경우에는요. 어드레스를 해서 오른손 엄지, 검지, 중지로 1번 라인을 들었습니다. 이렇게 들고 그 다음엔 오른쪽 팔꿈치만 접힌다라는 생각으로 테이크백을 해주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보면 1번 라인을 들고 오른쪽 팔꿈치만 접히는 느낌입니다. 지금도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1번 라인을 한 뒤에 오른쪽 팔꿈치를 접는다고 해서 몸이 완전히 가만히 있고 이렇게 팔이 접혀서 좁아지는 듯한 느낌이 아니고 어드레스를 하고 1번 라인을 정확히 하신 다음에 팔만 접더라도 왼쪽 어깨도 따라오고 몸도 회전하면서 전체적으로 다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느낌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사실 이렇게 2번 라인이 됐을 때 이미 백스윙의 한 80%는 완성이 됐다고 생각하셔도 되는데요. 1번 라인에서 2번 라인을 넘어갈 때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엄지검지 중지로 꺾어서 드는 듯한 느낌으로 1번 라인을 만들어 주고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 팔꿈치만 접히는 듯한 느낌, 오른쪽 팔꿈치만 접히는 듯한 느낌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시겠지만 몸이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접히는 듯한 느낌으로 하셔도 나머지 부분도 자연스럽게 따라 움직여져야 된다는 거, 이 부분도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절대 어디 한 곳에 포인트를 뒀다고 해서 다른 부분들이 전혀 움직이지 않으면 심각한 문제를 만드실 수 있으니까요. 그런 느낌으로 오른쪽 팔꿈치를 접는 듯한 느낌으로 들지만 나머지 부분들도 자연스럽게 움직여줘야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2번 라인을 할 때 중요한 부분은 사실 2번 라인은 1번 라인을 올리고 오른쪽 팔꿈치만 접는 듯한 느낌으로 2번 라인을 했을 때 이 그립 끝이 저희가 공이 가는 방향, 공이 가는 방향 정도로 바라봐주면 됩니다. 근데 이 부분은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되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되기도 하고, 사실 정확히 그 부분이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내려오면서 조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크게 중요하지 않지만, 그래도 2번 라인에서 체크를 해 보실 수 있는 부분은 바로 샤프트가 어떤 형태로 있는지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그렇지만 중요도는 1부터 10까지 있다면 사실 1도 되지 않을 만큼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니까요. 그 부분은 너무 집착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2번 라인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1번 라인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왼팔이 지면과 평행되는 이 높이를 잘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번 라인 다음 저희가 항상 제일 고민이 많은 부분이죠. 백스윙 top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백스윙 top은 3번 라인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렇게 됐을 때 1번 라인은 오른쪽 엄지검지 중지로 클럽 헤드를 먼저 보내는 느낌으로 들고, 1번에서 2번 갈 때는 오른쪽 팔꿈치만 접는 느낌. 그리고 나서 백스윙 top 2번에서 3번까지 갈 때는요, 이 양손의 뭉치가 위로, 그냥 수직으로 위로 가는 듯한 느낌입니다. 근데 지금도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2번 라인에서 3번 라인을 갈 때 손만 올리더라도 몸통이 더 꼬이는 부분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2번에서 3번 라인을 갈 때도 손 뭉치를 수직으로 위로 들어 올리는 느낌으로 하지만 자연스럽게 몸의 어떤 부분들은 따라 움직인다는 거 잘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옆에서 제가 보여드리면 1번 라인 올라갔고요. 2번 라인은 오른쪽 팔꿈치가 살짝 접히는 듯한, 팔꿈치만 접히는 듯한 느낌이고요. 3번 라인은 2번에서 손 뭉치, 이 양 손 뭉치가 수직으로 위로 가는 느낌입니다. 2번에서 수직으로 위로 가는 느낌. 이 오른쪽 팔꿈치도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1번하고 2번 라인에서는 조금 갈비뼈 있는데 좀 오른쪽 팔꿈치가 좀 낮게 위치해 있다면 이 팔꿈치까지도 같이 위로 수직으로 가는 듯한 느낌입니다. 이렇게 저희가 백스윙 top을 했을 때 3번 라인이 올라갔을 때 양손은 오른쪽 어깨 라인, 이 오른쪽 어깨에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직의 선을 그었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오른쪽 어깨 라인에 손이 있으면 양손은 제 위치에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한번 쳐서 보여드리면요. 어드레스를 하고요. 1번 라인은 오른쪽 헤드만 오른손으로 탁 꺾어 드는 듯한 느낌으로 올리고 2번 라인은 오른쪽 팔꿈치를 접습니다. 그리고 2번, 3번은 올라갔다가 스윙을 하는 거죠. 그런 느낌으로 제가 한번 스윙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아까 설명드렸던 백스윙을 세 단계로 나눠서 좀 하는 듯한 느낌을 해서 쳤는데요. 지금은 저는 이 느낌을 가지고 스윙을 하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부분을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린 데 있어서는요, 스윙을 할 때 어떤 기준점들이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좀 명확히 이해하고 치셨으면 좋겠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요. 평상시 백스윙에 고민이 좀 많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백스윙의 시작 1번 라인은 오른손 세 손가락으로 꺾어드는 듯한 느낌으로 든다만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중간 부분까지 가는 데 있어서는 오른쪽 팔꿈치만 접힌다. 그리고 마지막 백스윙 top이죠. 백스윙 top은 지금 2번 라인까지 간 상태에서 손만 수직으로 든다라는 느낌으로 하시면요, 백스윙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쉽고 빠르게 이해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고, 평상시에 좀 궁금했거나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셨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시간 내에 피드백 드릴 테니까요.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이상 배우리 프로였습니다.